목숨보다 중한 게 있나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죽어라 출근하고 열심히 하고 약속을 지키고 애쓰는 건 좋으나 그것 때문에 과속하고 신호를 어기고 막 그렇게 해서 괴로워하고 그런 모습이 저에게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 홀리리치입니다. 12월 18일 목요일 홀리리치 긍정원 힘차게 빡 기전에 크리스토퍼님, 화이팅 곰님, 테레스 아모르주님, 예, 김정원 작가님 반갑습니다. 늘 찾아와 주셔서 댓글 달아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I love you. 여기는 인천 송도 라마다 호텔입니다. 1년에 한 번 저희가 오는 저희 컨퍼런스 합니다. 또 제가 행사 진행을 다 해야 되고 우리 회사 1박 2일 연말 행사인데요. 뭐 빠듯한 회의 일정입니다. <laughs> 회의감이 가득하게 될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도 기쁨을 좀 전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전할 수 있는 역할을 제가 해야 되다 보니 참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어제 새벽까지 각자 이제 부서들마다 올라온 PPT를 보느라 새벽 2시에 잤어요. 그래서 좀 늦게 와서 으악 으악 하면서 일어났거든요. 그 막 차가 예상보다 더 막히게 되고 집에서 그때 이제 어머니랑 통화하면서 그런 거예요. 생명보다 귀한 게 없는데 내가 약속을 지키는 건 좋으나 때론 잘못하면 혼도 나고 그냥 인정하면 되지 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생명보다 귀한 건 없다. 아무리 부자가 돼도 생명보다 귀한 건 없어요. 죽으면 끝나요. 네. 성경에 나와요. 어리석은 자야, 내가 오늘 너의 생명을 앗아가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왜? 그 부자가 된 사람이 막 내 영혼아 즐거워하자 이렇게 가득 쌓았으니 마음껏 즐거워하자 막 이렇게 흠뻑 젖어 있는 거예요. 환상에. 내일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이 주어진 이 시간이, 저는 항상 그래요. 행사가 있으면 참 마음이 복잡한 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근데 그러면서도 좀 뭐랄까 끝나면 또 아쉽고 막상 그런 마음 복잡한데 지금 이 순간에 정신없이 또 가겠지만 몰입할 수 있고 오늘도 직원분들과 함께 으쌰으쌰 우리 연말인데 참 나라가 정말 참 쉽지 않습니다. 기도 많이 해야 되고 특히 우리 크리스찬 입장에서 참 힘든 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감사와 현실 주어진 거에 놓치지 말고 지킬 거 잘 지켰으면 좋겠고 오늘도 연말에 한 번 더 가족을 돌아보며 전화 한 번 드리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소중한 겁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1. 제있고 사람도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 사람 나집 얻었다. 3. 아들딸 우리 쪽부터 하나님 독성마다 자기 까타 우리 사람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하는 넘버원 기업 됐다. 난 자산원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3천만 11초 했다. 600만 성경 후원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을 내서 사람들 도왔다. 14. 태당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 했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 됐다. 12. 영어랑 7개 3개국어 마스터해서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아주다 스마트폰 개인기 빠지 않는 3일 주도권 잡나 됐다. 17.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를 재테크 전문 됐다. 18. 남을 도우려고 하니 나를 돕니 됐다. 19. 축구 선교했다. 20. 모두 긍정 화거는 하나님 밑에서 이름을 도와 됐습니다. 이 여기 라마다 쪽이 진짜 시골이에요. 정말 추억 돋는 응답하라 시절입니다. 이런 곡도 와서도 즐길 줄 알아야 되는 게 낭만 아니겠습니까? 내일 또 만나요.